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네, 이제 구정이 정말 며칠 안 남았습니다. 날도 오늘까지만 조금 어, 풀린 것 같고 내일서부터는 또 많이 춥다고 해요. 어, 여성분들은 이제 어, 음식 제사 준비도 해, 하셔야 되고 얼마나 힘들어요. 어, 이렇게 힘들 때 이제 고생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세뱃돈들 또 받으시고 하시잖아요. 저도 가면은 받을 건데, 음, 저, 나한테, 나에게 주는 선물을 한번 해보세요. 음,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제 구정, 구정 전에는 제가 이제 이게 마지막 세트 구성이 될 것도 같아요. 저도 이제 음식 장만도 해야 되고 해서, 어, 조금 마음의 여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트 구성을 제가 한번 올려 드릴 거니까, 어, 천천히 보시고 제가, 음, 나에게 주는 선물, 어, 고생한 나에게 선물 한 번씩 해보세요. 지금서부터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 주시고요. 네, 지금서부터 설명드릴게요. 어, 일 번이고요. 일 번은 이렇게 가지수가 뭐 여섯 개가 되는 것도 있고 열 개가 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천천히 보시고 내가 뭐가 필요한지, 어, 차근차근히 보시고 예쁜 아이들로, 어, 찜 날려주세요. 예, 이거는 일 번이고요. 오만 원입니다. 요 아이는 스프레드입니다. 스프레드. 스프레드는 제가 설명 안 드려도 너무너무 예쁜 아이니까, 어, 다들 아세요. 그동안에 제가 많이 판매도 해봤고 하, 했고 하기, 하기 때문에 설명을, 어, 다 안 드려도 거의 다 아실 겁니다. 얼만큼 예쁜 아이인지. 어, 스프레드는 지금 팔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당겨져 있어요. 근데 팔 센티미터보다는 더 될 것 같습니다. 요 아이고, 요 아이는 낭콤이죠. 낭콤 기존에 제가 판매하던 아이들이고요. 예, 이 아이는 딥레드 제가 얼마씩 팔았는지 아시죠? 예, 딥레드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요거 낭콤도 지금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고요. 예, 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요 아이도. 요 아이는 딥레드. 딥레드도 지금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데 십삼 센티미터에 아주 꽉 찼잖아요. 정말 알차게 당겨져 있어요. 다부지죠. 엄청 야물딱진 아이가 당겨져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카시오 적금 너무너무 예쁘죠. 카시오 적금은 진짜, 어, 저에게 이제 화분째 가져가신 분이 계세요. 화분에 심어져 있던 거 한 이 년 이상, 이, 삼 년 정도 키웠나, 그 가져가신 분이 그 키핑장에 꽃이래요. 그 아이가. 이렇게 자그마한 아이 갖다가 키우세요. 키우셔도 상관없어요. 뭐 여건이 되신다면 큰 거 사가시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으시면 이렇게 크는 아이들, 작은 아이 사다가 크는, 크는, 이렇게 크는 모습을 보는 것도 너무 즐거워요. 재밌고.
예, 이렇게 카시오 적금이 너무 예쁜 아이가 하나 들어있고요. 물은 살짝이 덜 들었어요. 농장에서 물을 준 것 같습니다. 예, 카시, 어, 요 아이는 사, 사과꽃, 음, 사과꽃이고요. 사과꽃이 너무너무 다글다글하니 요렇게 굳혀지려면 한 이 년은 키우셔야지만이, 농장에서 키우셔야지만이 이렇게 커요. 그러니까 얼마나 오랜 세월을 농장에서도, 어, 키우셨겠어요. 예, 이렇게 사과꽃이 야무진 사과꽃이 하나 들어있고요. 요거는 석양입니다. 석양. 석양도 제가 낱개로 판매할 때 얼마씩 나갔는지 아시죠? 예, 요 아이 연지곤지. 이렇게 해서 요거 세 개, 여섯, 일곱 개가 들어가 있어요. 칠 종인데요. 요거 칠 종 일 번 오만 원이고요. 예, 서운하지 않게 담아 드렸으니까 가격대를 따져보시면 서운하지 않으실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선물 같은 아이들, 어, 일 번 오만 원이고요. 이 아이는 이 번이고요. 이 번도 오만 원이고요. 이 아이 먼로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뭘로 이렇게 하얀 백분이 생기는 먼로가 들어가 있고요. 낭콤 들어가 있어요. 요거 지금 요즘에 뭐 아이들이 다 꽃대 올리고 있어요. 꽃대 올릴 때는 조금 요 꽃대 때문에도 밉고 색깔이 약간의 이렇게 퍼렁, 퍼렁둥이에요. 꽃대 올릴 때는 아이들이 성장하느라고 그러는 거니까 그것만 그 시기만 지나시면 또 괜찮아져요. 낭콤 요렇게 예쁜 아이, 피멍이 드는 아이니까 낭콤은 피멍 드는 아이예요. 예, 요 아이는 허니핑크, 허니핑크 요렇게 예쁜 아이 하나 넣고요. 연지곤지 하나 들어가 있고요. 멜로우 팝이 하나 들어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작지 않아요. 연지곤지는 칠 점 오 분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요 아이는 브래들리, 브래들리. 예, 브래들리 몇 개 남아서 제가 이렇게 담아 드렸어요. 스프레드도 이렇게 담, 당겨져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 번도, 음, 칠 종에 이만, 오만 원이고요. 예, 칠 종에 오만 원. 예, 자꾸, 자꾸 이 글씨가 헷갈리고, 어, 헛것이 보여요. 저 <laughs> 알코나더니 자꾸 머릿속은 아, 이거 얼마야 라고, 어, 그러는데 입에서는 딴소리가 자꾸 나와요. <laughs> 큰일 났네요. 요거는 이제 삼 번이에요. 삼 번 오만 원이고요. 요거는 야생 콜로라타, 야콜이라고도 하죠. 요것도 하얀 백분이 생기는 아이예요. 요 아이 허니핑크 하나 들어가 있고요. 허니핑크. 예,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당겨져 있습니다. 낭콤도 들어가 있어요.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아이고요. 꽉 찼습니다. 요 아이는 세리입니다. 세리. 세리. 이렇게 예쁜 아이 이 두짜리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는 멜로우팝. 멜로우팝 스프레드 들어가 있습니다. 스프레드. 요 아이는 매니큐어 이렇게 예쁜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진짜 이렇게 연지곤지 찍은 것처럼 이렇게 매니큐어 발라놓은 것 같으죠? 손톱 끝이 이렇게 매니큐어. 요 아이는 연지곤지. 이렇게 해서 요 아이도, 어, 세 개, 여섯, 일곱, 여덟 개. 아유, 요거는 여덟 개나 들어가 있네요. 어, 요거는 삼 번 오만 원입니다. 사 번이고요.
사 번도 오만 원이에요. 이 부 금이 이 두짜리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 두짜리 사이즈 작지 않습니다. 마디바 들어가 있어요. 마디바 요 아이들 여름에 물방 맞았는데 이게 이제 많이 연해지고 가, 연해져 가고 있어요. 괜찮습니다. 지금 성, 성장 중이라 색감은 다 물이 빠졌어요. 지금. 예, 많이 컸죠. 요 아이들 요대로 놔두셨다가 봄에 분갈이 하세요. 요대로 화분채 제가 보내드릴 거니까. 이렇게 해서 마디바 큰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에케 문스톤, 에케 문스톤도, 문스톤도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사이즈도 작지 않습니다. 이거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고요. 꽉 차 있습니다. 쉐링 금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 콜리 들어가 있어요. 콜리, 콜리. 이 아이는 석양, 연지곤지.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일곱 개, 예, 칠 종, 어, 사 번이고요. 주문 주시면, 음, 사진은 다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 오 번이고요. 이 아이 나탐입니다. 나탐 이 두짜리 이렇게 큰 아이 제가 넣었어요. 요거 십, 한 사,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겠네요. 어, 십사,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올 거고, 이 아이는 메트로, 메트로 이 두짜리 들어가 있고요. 낭콤 들어가 있습니다. 낭콤 이 아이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게, 나오게 생겼네요. 이 아이는, 어, 로제스타, 로제스타 제가 이제 요것도 없어요. 없어도 제가 이렇게 세트 구성에 하나 넣습니다. 예, 노제스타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석양 들어가 있습니다. 석양 보세요. 요, 요 잎장 안이 이렇게 너무 야무지게 이렇게 앙당 물고 있죠. 너무 예뻐요. 이렇게 손도 끝도 예쁘고 진짜 야무진 아이니까 요런 아이들도 한번 키워보세요. 예, 이 아이 클라크가 이 두짜리 들어있고요. 스프레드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 세 개, 여섯, 일곱 개, 칠 종이고요. 이렇게 해서 오 번이에요. 오 번 오만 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육 번입니다. 육 번. 이 아이 립스틱입니다. 립스틱. 립스, 립스틱이라고 그래서 밉지 않아요. 이렇게 세상에 이렇게 뒤에까지 목도리 다 둘렀어요. 이렇게 자구가 뺑뺑뺑뺑뺑뺑 다 뱅글뱅글 다, 음, 이렇게 들었습니다. 예. 자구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리고 요 아이는 이게 병이 아니에요. 어느 분은 요걸 병이라고 하실까봐 오해하실까봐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병은 아닙니다. 요건 예, 이렇게 이게 제가 여름서부터 이렇게 돼 있던 걸 제가 빼놨었는데 아무렇지도 않아요. 이렇게. 예. 아무래도 입장 뒤니까 나중에는 없어질 것도 같아요. 예. 이렇게 해서 요거 육 번 오만 원이고요. 립스틱이에요. 요 아이 립, 낭콤이고요. 낭콤. 요 아이는 상부련입니다. 상부련. 요거 손톱 끝이 막 여기 있으면서 상처 났던 것 같아요. 이제 거의 아물었는데 이 아이가 입장안이 특이해서 제가 이렇게 세트 구성에 한번 넣어봤어요. 이거 제가 아마도 어 우리 저희 거 키우던 거 자구 뛰었던 것 같아요. 다 뿌리도 다 활짝 됐고 지금 물 못 먹어서 받으시거든. 이것도 어 조명관사 한번 하세요. 상부련, 상부련 정말 멋있게 크는 아이니까 그런지 알고 데려가시면 좋겠고요. 이 아이 연지곤지 들어가 있고요. 섹시퀸이 들어 있습니다. 멜로우팝 브래들리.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육 번 예, 오만 원입니다. 예, 이 아이 칠 번이고요. 칠 번 독일 샴페인이 이렇게 멋있는 아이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담겨져 있고요. 이 아이는 몰게인이고요. 몰게인 시트리나, 키트리나, 예, 키트리나 이 아이 특이하죠. 키트리나는 아마 이게 제가 아마 자구를 떼어서 아마 이렇게 앉혀놨던 것 같아요. 아까 저쪽에 보니까 있어서 제가 이렇게, 어, 넣었으니까 요런 아이들은 아마 흔하지 않은 아이들일 거예요. 키트리나. 어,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세요. 요런 아이들은. 예, 연지곤지 석양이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는, 음, 스위티, 스위티가 하나 들어 있습니다. 스프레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칠 번도, 어, 일곱 개, 어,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이 아이 팔 번이고요. 이 아이는 먼노입니다. 먼노, 먼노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 낭콤 들어가 있어요. 낭콤 사이즈 작지 않습니다. 이 아이도 예, 요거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담겨져 있는 아이예요. 요거는 사과꽃. 와, 진짜 사과꽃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옆댕이서, 어, 나오고 있어요. 예, 이렇게. 이 아이 클라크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연지 곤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카시오 금무지 들어가 있고요. 브래들리 스프레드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팔 번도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네, 구 번입니다. 구 번 먼노고요. 먼노 상부련 여기도 하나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어, 요렇게 여름에 상처났던 부위가 이렇게 두 군데 몇 군데 보이기는 하는데, 아, 예민하신 분들은 패스해 주시고요. 이런 아이들 이렇게 한 번씩 키워보시면 정말 예쁠 거예요. 이거 상부련은 진짜 제가 강추입니다. 예, 낭콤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는 연지곤지 석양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섹시퀸이 들어가 있고요. 요거 제가 블랙밍크 남아서 하나 넣었어요. 어, 그러니까 요런 거 가져가시는 분은 대박일 것 같습니다. 예, 구 번 오만 원입니다. 예, 요거 십 번이고요. 십 번 야생 콜로라타 이렇게 색감이 너무 곱게 들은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요건 몰게인입니다. 몰게인. 요 아이 낭콤이지요. 낭콤. 연지곤지 석양 들어가 있고요. 카시오 적금 하나 들어 있습니다. 요 아이는 어 잠시만요. 어.
다크 그레이 하나 들어있어요. 다크 그레이, 다크 그레이까지 해서 요 아이도 일곱 개, 어, 십 번입니다. 십 번 오만 원이고요. 네, 요 아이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십일 번도, 어, 요 아이들은 자그마한 아이들도 들어가 있으니까 잘 보시고 주문 주셔야 됩니다. 요 아이는 사과꽃이고요. 사과꽃. 요 아이 스프레드 들어가 있고요. 클라크 들어가 있습니다. 낭콤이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는 미니, 매니큐어 들어 있습니다. 토스카넬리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아라베스크, 아라베스크 들어 있습니다. 요 아이 신디 들어가 있고요. 신디. 요거는 연지곤지. 요 아이는 띠아모. 띠아모는 작은 사이즈예요. 요거, 어, 받아보시고 또 아 이거 뭐 작은 거 이렇게 작은 걸 보냈어 하시지 마시고, 요거는 아주 포트가 작은 포트, 예, 작은 포트. 요거는 칠 점 오 분이지만 요거는 한 사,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이에요. 작은 포트에 들어가 있는 아이들. 요 아이는 오백 원짜리 동전 생각하시면 돼요. 예, 너브레타 하나 이렇게 두 개는 이렇게, 예, 요런 아이들은 칠 점 오 분, 어, 그런 데 당-, 당겨져 있고요. 요거는 팔 센티미터 포트에 당겨져 있고요. 요런 아이들 다. 예, 이렇게 해서 요 아이 십일 번은 두 개, 네 개, 여섯, 여덟, 열한 개, 열한 개 이렇게 해서 오만 원. 예, 가정에서 키우시기 딱 좋으실 거예요. 자그마한 요렇게 콩분 같은 데, 콩분 같은 데에다가 심어서 키우시기 딱 좋으실 요런 거는, 어, 사이즈고요. 이런 거는 연지곤지는 조금 큰 화분에 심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십일 번 오만 원이고요. 십이 번이에요. 요거는 레드 환타지아 스프레드 들어가 있죠. 요거는 사과꽃 정말 멋있어요. 진짜 요 아이 보세요. 얼마나, 어, 연그렀는지. 이렇게 물이 곱게 들-, 들은 데다가, 어, 진짜 아주 다부지게 생겼어요. 사람으로 치면 엄청 다부지게 생겼습니다. 요거 하트라인 하나 들어가 있고요. 토스카넬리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매니큐어 들어가 있고요. 블루 드래곤. 요 아이는 연지곤지 클라크 들어가 있습니다. 클라크. 요 아이는 낭콤. <clears throat> 낭콤까지 해서 요 아이도 세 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 열한 개 맞나요? 어, 아니네. 세 개, 다섯 개, 열 개. 이렇게 해서 십이 번 열 개입니다. 오만 원이고요. 요 아이는 십삼 번이에요. 십삼 번 카시오 금무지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스프레드 들어가 있습니다. 멜로우팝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 빌게이츠 들어가 있습니다. 빌게이츠. 요 아이는 클라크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매니큐어. 낭콤 들어가 있습니다. 낭콤. 연지 곤지 들어가 있고요. 블루 드래곤. 요 아이는 세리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삼 번이 십삼 번 오만 원이고요. 요거는 십사 번이에요. 십사 번, 십사 번은 십사 번도 오만 원. 예, 이 아이는 쉐링 금이 들어가 있고요. 쉐링 금, 에로스 들어가 있습니다. 에로스, 에로스는 여기가 손톱이가 이렇게 아마 여름에 상처가 났었는지 가져오면서 상처 났더 지금 아물었어요. 근데 아주 보기 싫지는 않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자구도 두 개 달려 있고요. 이렇게 해서 에로스가 하나 있고요. 이 아이는 내종이에요. 내종. 내종도, 어, 이렇게 자구들이 빼꼼빼꼼이 나와 있고요. 예, 이렇게 해서 내종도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도 젤리피치, 젤리피치 물감, 어, 색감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니까 젤리피치도 너무 예쁘죠. 스프레드 하나 있고요. 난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 홍등 들어가 있어요. 홍등. 제가 이거 판매하던 거 몇 개 안 남아서 저기다, 여기다 하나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십사 번도, 어, 오만 원이고요. 십오 번 이 아이는 난콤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난콤 사이즈 작지 않습니다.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판타스틱, 판타스틱 하나 있고요. 에로스 하나 들어 있습니다. 에로스 이 두짜리 이렇게 요거도, 요 에로스 종류는 요거는 금밭에서 왔기 때문에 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예, 금이 나올 확률은 백 퍼센트일 겁니다. 예. 거의가 제가 키우다 보니까 요거는 에로스는 금이 많이 나와요. 에로스 있고요. 요거는 쉐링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쉐링 금, 요 아이 브래들리 스프레드 들어가 있고요. 연지 곤지 들어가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십오 번도, 어, 일곱 개, 예, 십오 번도 오만 원씩에 드리는 거고요. 네, 십육 번, 십육 번도 오만 원이고요. 요거는, 어, 한스 에보니, 요거 한스 에보니 하나 넣고요. 이 아이는 이 부 금이에요. 이 부 금 삼 두짜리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난콤 들어가 있죠. 난콤. 이 아이 스프레드. 요거는 클라크가 들어가 있고요. 멜로우팝 브래들리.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십육 번도 오만 원씩 드릴 거고요. 예. 이렇게 십육 번 오만 원. 요것도 칠 종. 예. 십칠 번이에요. 십칠 번도 오만 원이고요. 이 아이 나탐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마리아, 마리아. 예, 마리아 이게 아마 삼방금에서 자구냈던 것 같, 같아요. 요거 제가 아마 자구 나온 거를, 음, 심어놨던 것 같은데, 음, 뭐 금기는 없는 것 같아서 그냥 마리아라고 제가 썼습니다. 예, 마리아. 요거는 에로스, 에로스 삼 두짜리 들어있고요. 스프레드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클라크, 요거는 스위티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석양, 석양, 석양. 이렇게 해서 요 아이도 십칠 번도 오만 원씩 드리는 거고요.
이 아이 십팔 번이에요. 십팔 번 카시오 적, 카시오 금무지 쉐링 금이 들어가 있고요. 스프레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 낭콤 들어가 있죠. 세리 들어가 있습니다. 빌게이츠 하나 있고요. 토스카넬리, 요거는 클라크, 요거는 블루 드래곤 연지 곤지까지 해서 세 개, 여섯, 아홉 개, 열 개, 예, 열 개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오만 원씩, 예, 오만 원씩 드릴 거고요. 네, 이 아이 십구 번이에요. 십구 번. 십구 번도 오만 원. 사과꽃 들어가 있습니다. 스프레드 들어가 있고요. 낭콤 들어가 있습니다. 클라크, 이 아이는 매니큐어, 토스카넬리. 요 토스카넬리 같은 거 요런 거 받으셔, 저한테 물건을 사셔서 받으시거든. 이렇게 물기가 하나도 없는 아이들은 저면관수 꼭 하셔야 돼요. 그래야 아이들이 활짝활짝 펴서 얼굴이 예쁘죠. 예. 금방 피지 않으니까 이, 삼 일 기다려 보시면 또 금방 핍니다. 예, 토스카넬리, 어, 레드 환타지아, 연지곤지, 하트라임, 블루 드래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 아이도 세 개, 여섯, 아홉, 열 개. 어, 이렇게 해서 십구 번도 오만 원. 예, 오만 원이고요. 요 아이는 이십 번이에요. 이십 번. 이십 번도 오만 원이고요. 사과꽃, 사과꽃이 요렇게 예쁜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스프레드 들어가 있습니다. 낭콤 들어가 있죠. 낭콤, 클라크. 요 아이는 아라베스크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는 젤리 아이시, 아이시 로즈. 예, 젤리 아이시 로즈. 색감 보세요. 정말 예쁘죠. 요 아이는 베르테르. 베르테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와인피치 들어가 있습니다. 핑크 샴페인, 너브레타, 띠아모, 줄리아나, 밍크. 이 아이는 처음에 올 때, 음, 진짜 볼품이 없었는데 지금 저면가도 제가 한번 하고 나서 많이 예뻐졌어요. 근데 요 안에가 아마 처음에는 제가 몰랐는데 이게 상처인지 뭔지 이렇게 생겼어요. 나는 모양인 줄 알았는데 모양은 아닌 것 같고 상처 같은데, 아, 입장 아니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 참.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얘를 다른 애를 바꿔드려야 되겠다. 네, 아까 그 아이 빼고 요거 조이스 트루크 금이에요. 조이스 트루크 금. 이렇게 해서 요 아이까지 해서 요 아이도 세 개, 여섯 개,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어우, 얘는 열두 개나 되네. 이렇게 해서 이십 번, 어, 십이 종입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음, 이십 번까지 제가 네, 영상에 담아 드렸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어, 어, 구정 세시는하고 힘들게 일하셨으니까 나에게 주는 선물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씩, 어, 선물도 하실 겸 해서 이렇게 구매 한번 해보세요. 예, 어, 명절들, 어, 수고들 많이 하시고요. 어, 예쁜 아이들 주문도 많이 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들 하셔야 됩니다. 네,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담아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